비거리를 내고 싶다면 회전량을 늘려라, 턴을 늘려라, 왼쪽 어깨를 오른쪽 발 앞에까지 보내라. 많이 있죠, 이런 얘기. 회전량을 늘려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 회전량을 늘리는데 필요한 조건이 있어요. 필요 조건. 백스윙 때 회전량을 많이 늘어나는데 상체 스파인 앵글이 펴져요. 펴져 와서 쭉 펴져. 상체가 펴져 버렸죠. 이러면 멀어졌기 때문에 풀어서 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많이 돌린다. 그러면 오롯이 파워로 전달되는 거예요. 비거리의 파워로. 그러니까 상체 회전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많이 하느냐, 어떻게 많이 해서 비거리의 향상에 도움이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백스윙 때 상체 회전을 돌리는 거는, 회전하는 건 꼭 필요한 부분이고 비거리에 영향을 많이 끼쳐요. 그거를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많이 돌린다면 그 효과는 극대화되는 거죠. 상체를 피면서 돌린다면 그거는 효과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회전량을 늘린다면 굉장히 큰 비거리를 낼 수가 있어요. 상체 숙이고 회전량 늘리고 더 늘리고 와서 lagging에 로테이션에 피니시. 상체를 숙인 상태가 어떤 상태? 숙임을, 상체의 스파인 앵글 숙임을 유지하면서 top까지 올라가서 볼을 때리는 그 동작 제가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많이 뻗어갔어요. 아주 세게 맞았죠. 볼을 세게 때림에 있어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데 상체를 숙인 상태에서 백스윙 코일링을 최대한 늘리는 거, 상체를 피는 상태, 펴지는, 상체가 펴지면 안 되는 거죠. 일부러 피는 사람은 없겠지만 펴지면 안 돼요. 유연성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항상 스트레칭을 많이 하고 유연성을 길러서 백스윙 때 상체를 숙인다. 그리고 강한 임팩트를 준다. 다시 한번 상체를 숙임을 유지한다. 굉장히 세게 뻗어갔어요. 좋아요. 이상 상체를 숙이자.